아군이
눕 레즈 갭지지.
수비팀 승리.
뭐?
수비팀 승리.
이 게임이야? 십삼 대 사? 여긴 지옥이야. 도망쳐. 말이 안 돼! 아 진짜 난 떨어질 곳이 없다고 나는.
공격팀 승리.
오멘게 지지! 공격 때 스파이크 한 번도 안 먹고. 아니 한 번 먹었어. 그래 한 번 먹었어. 한 번만 먹었어. 오멘게! 얘도 다이아드 진짜 씨! 제 tier는 뭐 당연히 Radiant일 거라고 예상을 하셨겠지만 수많은 라이엇의 억까로 개같이 사연패하고 마지막에 체임버로 해답을 찾은 모습. 예의, 예의를 패버림. <laughs> 배치 억까가 아닐까. 아무래도 펀트님도 이제 약간 저같이 그런 배치 억까를 당하신 게 아닐까. 원래 우리가 있을 곳 아니긴 하잖아요. 아시잖아. 어, 이게 맞아. 저번에 연패할 때 체임버 저를 먹여 살렸습니다. 이번에도 이제 체임버로 한번. 아, 우리 친구들 재미없어? 음. 삼 감시자는 아무래도 좀 힘들지. 그 아니 나는 다 맞춰주는데 우리 애들은 한 번도 안 맞춰. 이건 아니잖아. 나도 한번 배려 받을 수 있는 거잖아. 나도 나 노약자석 한번 함께 해주라 좀 진짜. 나 이때까지 서서 왔어. 서서 진짜로. 아박은 그냥 무조건 일 라운드 A러시 국룰. 이 사람도 그냥 생각 없이 그냥 온 거임. 어어어.
お願いします。
Hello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가자! 체임버 진짜 자신 있다니까 내가. 너 알면서 왜 그랬어 봉구야. 그렇지!
무결점 플레이.
체크메이트!
잘했어. 쭉 유지하는 거야.
나 여태 뭐 했냐? 어? 결과는 항상 알려줬잖아. 체임버 하라고. 나 여태 뭐 한 거니? 가자! 그래, 인식은 그냥 욕 좀 먹지 뭐. 욕 먹고 내가 캐리하면 되잖아. 체임버 왜 했음? 그냥 자신 있으니까 믿어주세요.
감시포탑 설치.
<clears throat> 그 레즈상이 마이너스 백사십이고 한 대만 스치기만 해도 사망이라는 사실. 레즈 백사십. 것이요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? 오? 이거 하면 적들 기세가 완전히 꺾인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Oh my God! Nice 바이퍼!
감시포탑 설치.
바이퍼도 한 건 했으니 나도 이제 보여줘야겠지. 자, 교육 시작.
스파이크 설치.
클리어!
운반대가 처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공
혹시 이거 하나는...
돈이 필요해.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궁극기 준비 완료.
아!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! 그렇지. 어, 좋았어.
도망치는 게 좋을걸?
총 들어, 총 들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쎄!
공수 교대.
아니, 이런 팀도 있었어? 이런 팀도 나 만날 수 있었던 거야? 좀 진작에 나 좀 체험이라도 좀 시켜주지. 왜 이제서야 지금 시원하다 그래? 아니, 진작에 좀 해주시지. 하, 이거 할 수 있으면서, 잡아줄 수 있으면서. 나도 좀 이겨야 좀 할 맛이 나고 서로. 좋잖아. 나 스킨에 돈 써주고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동 준비 완료.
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직 안 돼.
아, 젠장! 총, 총 뚫고자, 총. 친구들, 우리 할 수 있잖아. 응? 그렇지. 아, 아, 안 그렇지, 안 그렇지. 형 가고, 어, 나이스! 가고 있어, 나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 아.
재장전 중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동 준비 완료.
Blade and Jet one hundred one.
잘 있으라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충전이 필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쉣!
That's right.
아, oh my god. 제발. 아직 그래도 괜찮아. 아직 진정해. 아직 할만해. 어? 지고 있는 거 아니야.
이거 재밌겠는데?
재미없어. 드디어 오는 것만 비록. 어, 뒤졌어, 임마.
스파이크 설치.
What?
다음 궁극기 준비됐다. 봐주지 않겠어.
끝이다.
장치 준비 완료.
아!
처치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거 안 되겠어요. 루틴 갑니다. 기적은 존재한다.
좋았어.
깜짝 파티 간다. 일단 시간을 소비하다가 애매할 때 까꿍. 포가 왜 나왔냐? 지금 돈 왜 이렇게 많아? 아, 편히 하는 거 아니야? 돈 더 주고?
저리 비켜!
안 비켜 이 새끼야. 소바 키가 컸는데? 똑같이.
에이, 손가락 하나. 스파이크 설치.
잘 가라.
궁궁! 아니 ulti 쓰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명 처치.
아니 궁 왜 안 써? 왜? 궁 있잖아 너! 아니 이해가 안 되네? 와, 이게 이렇게까지 된다고? 어? 어? 바이퍼 너 잘하잖아. 그래 바이퍼님? 너 내가 잘 알아. 너 내가 잘 알아. 그렇지? 정말 빼고 깔끔했다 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봐주지 않겠어.
나와. 아, 이러면은 얘들아,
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너무 쉽게 털리는데 사이트. 네 명이었잖아 우리.
아름다워.
방제 바꾸겠습니다. 힘이, 힘이 납니다. 어, 힘이 나네요. 고맙습니다. 분명 우리 둘 다 시작할 때 불멸론.